골리앗 위주로 뽑을 수밖에 없는 상대방, 그 이 상대방을 우리는 탱크 위주로 뽑아주면서 오히려 상대방을 괴롭히고 있는 거고요. Starport 계열이 없기 때문에 딱히 무서운 것도 없고, 어, 테란의 업그레이드만 찍으면 불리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죠? 그런 일이 있으니까 잡았죠? 어? 맞아요 상대방? 어? Command 날아가는데요? 어? Command 날아가죠? Command 날아가죠? Command 날아가죠? Command 날아가죠? 무조건 날아가죠? 섹스. 맞아요 상대방. 들어가요. 캐리어 깨졌죠? 자, 이러면 상대방 판단을 하겠죠. 어? 이거 못 막겠네? 그러면 뭐 빈집 러쉬를 가든 뭘 하겠죠. 자, 어떻게든 상대방 멀티를 다 밀어 제끼고 아비터만 좀 살려서 돌아가고요. 이러면은 교환을 했을 때 우리는 캐리어가 나오고 상대방은 골리앗이 생산되기에도 정말 벅찬 자원 상황이 될 거기 때문에 요대로 시간 지나면 뭐 유리해진다라는 거겠죠. 내가 들어가서 억지로 뺏어올까? 그것도 방법이야. 이렇게. 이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 그러면은 내가 이제 버텨도 의미 있잖아. 그치? 내가 버티는 게, 아, 내가 결국 탱크가 나오면 상대방 아무것도 못하니까 버티면 더 유리해져. 이게 되는데 아까는 마컨을 못했기 때문에 내가 좀 압박을 가줘야 상대방이 좀 위협, 위압감을 좀 느낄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뺏어서 너무 좋아졌죠, 상황이. 안 가도 돼요. 그냥 오는 것만 받아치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캐리어가 이렇게 활동을 해도 상대방의 공격을 해서 역러시를 못 오기 때문에 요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고, 상대방은 정말 억울하게 멀티 두 개 다 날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아비터 리콜을 이용해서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쓰죠. 저는 저기 뭐 하던 말든. 골리앗 위주로 뽑을 수밖에 없는 상대방, 그 이 상대방을 우리는 탱크 위주로 뽑아주면서 오히려 상대방을 괴롭히고 있는 거고요. starport 계열이 없기 때문에 딱히 무서운 것도 없고, 어, 테란의 업그레이드만 찍으면 불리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이티 고추 삼 센티미터라고 하는 차이 아니겠습니까? 금방 깨지죠. 또 이렇게 했다가 우리는 리콜로 또 도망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교환비가 상당히 차이가 나죠. 아니, 이 사람은 이렇게 하고 밤, 바, 밤아? 저기 아, 저기 아저씨? 거기 컴퓨터 위에 올라가서 뭐 하는 건데? 내려와! 아니 전기장판 틀어줬단 말이야. 전기장판 들어가서 있으면 되지.
아, 왜?
아니 이걸 왜, 끼, 왜 끄는데 올라와가지고. 아니 그리고 컴퓨터 두 대예요. 여기 컴퓨터도 있다고. 왜 이 컴퓨터에 맨날 올라오는 거야? 저 컴퓨터 더 따뜻할 텐데.